자, 이번에 플레이해볼 덱은 음, 뭐 저번에도 그랬듯이 어, 어디더라? 오픈 채팅방에서 어, 예능마스타님께서 만드신 중립 위치 덱입니다. 중립 위치라서 솔직히 전 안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잘 돌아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하면서 어떤 덱인지 한번 봄, 봅시다. 참고로 어제 한 삼 승까진 한 것 같네요. 페르세우스, 상대가 페르세우스 어그로 로얄만 아니면 좋겠네요. 음, 뭔가 어그로 로얄 느낌이 나죠. 다음 턴에 디저트 마녀 내주고요. 디저트 마녀.
나무로 만든 과자라니 엄청 수상하지?
후공이라서 그나마 좀 뻐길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사랑, 고 죄.
줄리엣 때리겠죠? 네, 명치 더럽게 아프네요. 자, 여기서 리리엘
매일 과자 매일 과자를 만들고 있어.
이렇게 잡고요. 천정료.
당신 곁으로.
체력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이 로얄전을 할 때는 솔직히 말해서 그 친구만 조심하면 되죠. 우리들의 친구 그 녀석이죠. 와, 악마의 곰승까지 넣는, 와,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등, 그런 급의 그거 덱이네요. 상대가 사 턴에 십 체력 남았네요. 저가. 아, 여기서 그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다음 턴에
그너이치 출진.
가능하다 하면
승부를 내겠습니다.
공격 안 하겠죠? 음, 네, 졌습니다. 이건, 이건 졌고요.
나는 앨리스.
다음 턴에 총 몇 데미지죠? 칠, 구 데미지, 일 데미지만 있으면 끝나는 거라 졌습니다. 이건. 이건 솔직히 말해서 상대가 제가 패가 안 좋았던 것도 있긴 하지만 상대가 사기친 거네요. 네, 그렇다고 합시다. 네, 다음 판 해보도록 할게요. 한 판 더. 이 덱이 중반만 가면은 조금 할만한 덱이에요. 자, 봅시다. 이번에는 뱀파이어네요. 뱀파이어가 어그로가 아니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레비는 잡고 갈게요. 음료신이랑. 사키엘은 적당히 두 장 넣어져 있어서 괜찮고요. 자, 어그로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정말 어그로면은 너무 힘든데. 자, 어그로가 아닌가 보네요. 다행이게도. 어그로만 아니라면 진짜 할만합니다.
너의 승리는 뒤엉켜
네, 어그로 아닌 거는 거의 확정이죠. 이러면 복뱀인 것 같네요. 여기에 다음 턴에는 뭐 그림니르 나와도 되고요. 그림 아니면은 음료신 나와도 되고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관심 없어.
이건 뭐 이러면 무난하게 그림니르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명창, 여기 한 대 때려줄게요. 어차피 진화는 제가 먼저 할 수 있기 때문에 레비로 진화하고 레비에다가 홍련의 마술로 정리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무리 없습니다.
사형 드론에 집중할게.
음? 티나? 자, 이러면 레비의 진화.
때리고요. 하고 이렇게 욕심 교환을 합시다. 욕심이 그득하죠. 다음 턴에 뭐 넣는 거 보고 프리즈로 정리해도 되고요. 나머지 네 장이 그거니까 사 데미지.
관심 없어. 너의 승리는 실로 뒤엉키고 있어.
네, 무난하게 정리 가능하겠네요. 이러면 진화를 할까요, 상대가? 진화를 하네요.
딱, 딱히 좋아서 그런 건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프리즈로 때리고요.
난 이길 거야. 반드시.
진화하고
대충 미안해. 구독해도 좋아. 지지 않아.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네가
구독해도 좋아. 네, 프리즈가 말했죠. 구독해도 좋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포메트. 뭐 다음 턴에 죽음의 무도에 명치만 쳐도 끝나겠네요. 화가 치밀어 오르는구나. 무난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네, 무난하죠? 역시 게임은 운빨인 것 같네요.